허타로그, 허타로그! 람디로그, 람디로그! 짜자자자. 오늘은 정면샷. 마이크를 이렇게 하면 가려지니까 살짝, 살짝만 옆으로.
전하지 못하고 아무도 관심 없는 그림이 되겠지만 달콤한 색감은 감추지 못해 터지고 있어.
음.
말을 걸어봐야
자, 오늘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참 고단했던 하루 끝
<laughs> 있었어.
기다리고
어느새 익숙해진 것 같은 우리, 너도 지금 같은 맘이며 오늘을 꿈꿔왔었다면 곁에 있어줄래. 이 밤 나의 목소리를 들어줘.
키스 더 라디오.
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팔 일 월요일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. 네, 도전 골든차일드, 네, 장준씨, 지범씨 삼 주 만이라고 하는데 뭔가 더 오랜만에 보는 느낌이에요. 보고 싶었던 것 같고, 어, 이분들의 에너지를 오랜만에 받아서 참 유쾌한 시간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면서 또 오랫동안 못 보더라고요. 끝나고 <laughs> 얘기를 나눠보니까. 어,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나? <laughs> 뭐 아무튼 우리 친구들 파이팅해서 어, 다음에 또 보겠습니다. 오늘 끝곡으로 빈센트 블루의 무덤까지 가져가 준비했고요. 지금까지 비투비의 키스 더 라디오, 저는 디제이 이민혁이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행복했고요. 우리 내일도 행복해요. 안녕.